이렇게 뮤직뱅크에서 오늘 첫 방을 하게 돼서 더 뭔가 감회가 새로웠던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진행만 하다가 오랜만에 러블리즈로서 무대에 서니까 오늘 너무 꿈만 같고 또 러블리너스 여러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내일도 음중 산옥이 되게 빠르더라고요. 오늘 다들 일찍 주무시고 이제 또 러블리즈 노래 들으면서 일찍 주무시고 또 레인이란 곡이 되게 자기 전에 들으면 되게 좋거든요. 자기 전에 레인이랑 또 찾아가세요. <laughs> 한 번씩 듣고 한 번씩 일찍 자고 내일 또 아침에 되게 춥대요, 날씨가. 그래서 내일 되게 따뜻하게 입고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입고 오는 거 약속해요. 약속! 우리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응원법 아시죠? 이거 오늘 한 사람 찾아가 이거 한 사람. 내일은 무조건 하기 약속. <laughs> 그리고 내일 <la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와, 카메라 셔터 소리 와우. <laughs> 내가 이렇게 했다고 카메라 막 내리신다. <laughs> 네, 여러분들에게 찍을 시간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말 길게 해봤자 뭐 교장 선생님이 말하는 것처럼 지루하실 텐데. <laughs> 말해줘. 말해줘. 사실을 말해줘. <laughs> 네. 예인이 이 노래 알아?
말해줘, 하늘을 말해줘,
안 해, 안 해.
마음을 말해줘.
이거 진짜 어떻게 알아?
이거 지누션 선배님 노래 아니에요? 지누션? 지누션, 지누션.
전화번호. 뭐? 징그러. 여기서 보니까 귀가 막 팔랑팔랑거려 다. <laughs> 언니까지 그러지 마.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척 하지 마!
러블리즈 컴백했다! 와, 러블리즈 4개월 만에 컴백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좋아요? 네, 저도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졸리죠? 여러분 끝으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이 빨라지시던데요? 여러분 지금 카메라
맞아. 어떻게 하냐면 우리 사인 다 안 하고 여기 <laughs> 옆에 끝나는데 먼저 엉덩이 막 때리셔. <laughs>
막 어떤 분은 먼저 자기 새벽 4시에 나가야 된다고 먼저 가신대. <laughs> 그래서 빨리 주무셔야죠. 안녕히 가세요. 이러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새벽부터 일찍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아침 일찍부터 사녹인데 와주셔서 정말 미리부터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이렇게 첫 방인데 저희 이번 찾아가세요. 잘해봅시다. 화이팅! 네, 저는 짧고 굵게 끝내겠습니다. 러블리너스 Lovelyz 화이팅!
아, 여러분. <laughs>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이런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원래 말을 되게 좀 아끼려고 했다가 여러분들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신나가지고 계속 말하다 보니까 목이 다 쉬었네요. <laughs> 에? 아파요. <laughs> 내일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렇게 보니까 팬사인회에서 너무 행복했어요. 저는 이렇게 만나가지고 수다 떨고 있는데 왜 이렇게 좋을까요, 저는? <laughs> 좋아요? 진짜? 좋은 사람 put your hands up? 안 되는 사람 뭐지? <laughs> 고마워요. 뭐 내일도 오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진짜 옷 꼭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 내일 진짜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 미세먼지 많으니까 마스크 꼭 하고 오셔야 돼요. 알겠죠? 네, 저처럼 감기 걸리고 오지 마시고요. <laughs> 손 깨끗이 씻고 푹 주무세요. 고생하셨어요. 사랑해요. 포토타임? 포토타임? 네.
오늘은 첫날이니까 우리 포토타임 무난하게 갑시다. 무난하게. 일요일 날 기대하세요.
어떤 포토를 원하십니까? 어떤 포토를 원하시죠? 걸 크러쉬요? 어? 뭘 찾아가요? 아, 우리 노래? 우리 노래를 걸 크러쉬라고요? 아, 뭐야. <laughs> 저 진짜 목소리 이러니까 되게 남자 같죠? 아니야? 좋아요?
남자가 어딨어?
나도 너 좋아. <laughs> 되게 느끼하다. 아, 오늘 MC, 네, 지수입니다. 오늘 왼쪽부터 가겠는데요. 어떤 포즈 원하십니까? 선착순.
마이크 떨어뜨리는 거요.
떨어뜨리는 건요?
K가 뮤직뱅크처럼 MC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세계인과 함께하는 여러분 서울역에서 이렇게 팬사인회 현장입니다. <laughs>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 무슨 포즈를 할까요? 아, 무난하게. 마이크, 근데 마이크 하나밖에 없어서 해드리기가 너무 어렵네요. 그러면 찾아가세요의 포인트 안무를 보여드릴까요? 이걸로, 네, 찾아가. 아련하게 찾아가. 여러분, 러블리즈의 사랑을 찾아가세요. 근데 왼쪽부터인데 이쪽도 왼쪽. <laughs> 아, 옆에를 찍어주세요. 러블리즈의 사랑을 찾아가. 찾아가. 자, 그럼 이제 가운데 가겠습니다. 가운데는 어떤 포즈? 러블리즈니까 하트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저기 하트 만들고 있어요. 지혜 언니가 하트를 만들고 있어요. 요새 뜨는 하트래요.
아니, 요새, 오늘 아침에 제가 링크를 보내줬어요. 이 하트를 하라고 팬사인회 가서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귀엽죠? 손이 왜 떨리지?
아, 귀엽다. 귀엽다. 그럼 이제 오른쪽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무슨 포즈 갈까요? 그럴까요? 자, 손키스 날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아주 많이 날리고 있네요. 여기 왜 숨었어요? 비 와요? 비 와요? 저기는 비 맞는데요, 그냥? 비 온대요. 사랑비가 오나봐요, 여러분.
영원히 비워.
우산이 너무 작아서. 귀여워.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헬륨가스예요? 아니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저희 숨결이.
아, 그 hug me 자세. Hug me. Hug me, hug me. Hug me, hug me. 나도 기억이 안 나. 여러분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뻐 예뻐. 이미 예뻐.
Hug me. 뒤에는 왜 곡성이 소리가 나나요? 뒤에다 바람 불었어. 위험해. 위험한, 위험한, 위험한 행동입니다. 여러분 지켜줍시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3초에 하나, 둘, 셋.
1, 2, 3! 最後. 아, 最後 맞나? 아, 모르겠다. 終わり. 아, 勉強します. 네, 이렇게 포토타임이 끝이 났고요. 여러분, 우리 또 음중에서 만날 걸 약속하며 우리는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어요. 지금까지 사랑해요. 내일 더 좋은 무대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기대해. 안녕. 기대해. <laughs> 네, 여신님 퇴근합니다. 여신님들 퇴근하겠습니다. 안녕.
내가 언니 옆에서 뽀뽀했어.
다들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내일 만나요.
보면 찾을 거야. 널 찾는 그날 저 방 안에서 가끔 들려오는 그 소리에 눈을 뜨면 너와 내가 꿈꾸던 그 시간 속에 널 다시 데리러 가.
소리 질러!
지혜야 수고했어. 지혜야 잘 가. 지혜야 잘 가.
밥 먹어. 지수야 푹 쉬어. 젤리야 밥 먹어. 밥 먹어.
사랑해. 잘 가.
내일 봐요.
미지야 수고했어.
내일 봐요.
망하지 않아요? <laughs> 말이 뭐야? 아 진짜 뒤에 거. 야 망했어.
이제 집에 안 가?
여기서 같이 내일 새벽 가자. 안녕.
안녕.